아로야, 오늘은 나눗셈이 무엇인지 알려줄게. 딸기 7개를 3명에게 똑같이 나눠주면 어떻게 될까? 한 명이 딸기를 2개씩 가질 수 있고, 이 사람이 2개, 이 사람이 2개, 이 사람이 2개. 그래서 6개를 나눠주었으니까 딸기 1개가 남겠지? 딸기 1개가 남겠지? 이렇게 나눗셈은 어떤 물건 몇 개를 몇 명에게 똑같이 나눠주면 한 명이 몇 개씩 가질 수 있고 몇 개 남는지를 계산하는 방법이야. 이걸 나눗셈식으로 쓰면 딸기 7개를 7, 3명에게 똑같이 나눠주면 나누기 3은 한 명이 2개씩 가질 수 있고 2, 1개가 남아서 1 이렇게 돼. 그래서 나눗셈식을 읽을 때 7 나누기 3은 몫이 2이고 나머지가 1이라고 말해. 이때 딸기 7개는 나누어지는 수라고 하고 나눠 갖는 3명은 나누는 수라고 하고 한 명이 갖는 딸기 개수 2개는 몫이라고 하고 남은 딸기 1개는 나머지라고 해.
이걸 다시 세로셈으로 쓰면 딸기 7개를 나누어지는 수 7, 3명에게 똑같이 나눠주면 나누는 수 3, 한 명이 2개씩 가질 수 있고 몫은 2, 7개에서 나눠준 딸기 6개를 빼면 남은 딸기 1개는 나머지 1 이렇게 돼. 그래서 세로셈을 읽을 때 7 나누기 3은 몫이 2이고 나머지가 1이라고 말해. 그래서 7은 나누어지는 수, 3은 나누는 수, 2는 몫, 1은 나머지야. 한번 더 연습해보자. 바나나 10개를 2명에게 똑같이 나눠주면 어떻게 될까? 한 명이 바나나를 5개씩 가질 수 있고 이 사람이 5개, 이 사람이 5개. 그래서 10개를 모두 나눠주었으니까 남은 바나나는 한 개도 없겠지. 그래서 나눗셈은 어떤 물건 몇 개를 몇 명에게 똑같이 나눠주면 한 명이 몇 개씩 가질 수 있고 몇 개 남는지를 계산하는 방법이야. 이걸 나눗셈식으로 쓰면 바나나 10개를 2명에게 똑같이 나눠주면 나누기 2는 한 명이 5개씩 가질 수 있고 5, 남은 바나나는 없으니까 0 이렇게 돼. 그래서 나눗셈식을 읽을 때 10 나누기 2는 몫이 5이고 나머지는 0이라고 말해.
이때 바나나 10개는 나누어지는 수라고 하고 나눠 갖는 2명은 나누는 수라고 하고 한 명이 갖는 바나나 개수 5개는 몫이라고 하고 남은 바나나 0개는 나머지라고 해. 이걸 다시 세로셈으로 쓰면 바나나 10개를 나누어지는 수 10, 2명에게 똑같이 나눠주면 나누는 수 2, 한 명이 5개씩 가질 수 있고 몫은 5, 10개에서 나눠준 바나나 10개를 빼면 남은 바나나가 없으니까 나머지는 0. 이렇게 돼. 그래서 세로셈을 읽을 때 10 나누기 2는 몫이 5이고 나머지가 0이라고 말해. 그래서 10은 나누어지는 수, 2는 나누는 수, 5는 몫, 0은 나머지야. 오늘은 나눗셈이 무엇인지 알아봤는데 나눗셈은 어떤 물건 몇 개를 몇 명에게 똑같이 나눠주면 한 명이 몇 개씩 가질 수 있고 몇 개 남는지를 계산하는 방법이라는 걸 꼭 기억해.